안녕하세요. 신조 해석이요. 근데 뭔가 머리가 오늘 비 맞아서 뿌시시한데 사실 이게 다 노린 세팅이거든요. 이 뿌시시한 느낌이. 그래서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뭐야 이게 잠깐 왔어요. 응. 하트. 됐다. 응. 안녕. 머리 묶어달라고? 지금 머리 괜찮지 않나? 응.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 인스타 라이브. 응. 오늘 뭔가 마음에 들어요. 약간 이렇게 인도네시아 hi 이렇게 꾸미는 거 100년, 100년, 1000년 만일지도? 안녕하세요. 뭔가 요청이 많네. <laughs> 요청이 많다. 응. 아니, 나 막 여러분들이 댓글 단 거 봤는데 이마 풀뱅하거나 까달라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풀뱅할까? 깔까? 뭐가 나을까요? 고민 중이에요. 응. 그치. 오늘 스타일 좋아요? 전 이렇게 꾸미는 거 좀 좋아요. 근데 머리가 잠깐만 묶을까 그냥 이렇게? 어떡하지? 응. 응. Hi. 그니까 뭐가 나을까요? 오늘 오프숄더를 입었는데 오프숄더를 입을 수 있는 계절이 와서 너무 좋아. 전 오프숄더 파입니다. 스샷 찍고 싶은데 포즈 해주세요. 포즈? 기다려봐. 포즈 못 참지. 기다려봐. 포즈 약간 불이 꺼졌어. 안 돼. 불 켜고 찍으려 했는데. 내가 포즈를 해볼게요. 포즈. 셀카 포즈. 헤매가 마음에 들어서 잠깐 왔어요. 응. 정 포토타임.
이렇게 얼굴 요가요. 제가 또 알려드리는 마젠타가 하루에 이거는 꼭 해야 된다. 여러분들은 남녀노소 누구든 이거는 무조건 꼭 해야 하는 얼굴 요가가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얼굴을 잡고 이렇게 웃는 거랑 이것도 많이 해야 돼요. 이거 진짜 많이 해야 돼. 뽀뽀 요가. 진짜 딴 건 안 해도 이거는 진짜 꼭 해야 돼, 알았죠? 이게 얼굴 근육에 진짜 좋아요, 알았죠? 꼭 하셔야 돼요. 이거 꼭 해야 돼. 그러면 이제 뽀뽀 flirting도 할 수 있어. 막 예를 들어 여러분들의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 이제 너무 좋다 이러는데 뭐야? 너 왜 이래? 이래도 아, 나 그냥 뽀뽀 요가 한 거야. <laughs> 여러분들도 하면서 뽀뽀 요가 하면 된다. 여러분들도 배워놔요, 알았죠? 마젠타 I love you. 꼭 하면 된다. 뽀뽀 flirting? 아니지. 뽀뽀 flirting도 있지. 이런 것도 있죠. 내가 얼굴에 좋은 요가를 알려줄게요. 바로. <laughs> 근데 진짜 이게 얼굴 요가야. 이 뽀뽀 자세가 진짜 얼굴 요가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그리고 저 하트를 진짜 완벽하게 만들어. 진짜 제 자랑. 진짜 잘 만들죠. 잘 만들지 않아요? 진짜 크죠? 진짜 정확한 모양의 예쁜 하트를 만드는 재능이 있어. 그럼 이것도 하트 flirting인 거야? 아니 무슨 다 flirting이래. <laughs> 이렇게. 젠타씨 잘하는 자세는 장기 있어요? 저 진짜 손가락이 길어서 하트 모양을 잘 만들어요. 봐요. 이러면은 <laughs> flirting이야? 아니잖아요. 진짜 잘한다. 이거랑 그리고 또 반대로 제가 손가락이 길어서 이걸 진짜 잘해요.
진짜 완전 귀여워. 그치? 그거랑 또 뭐지? 고양이 하트 있던데요, 유행하는 거. 이건가? 뒤에 사진은 제가 좋아하는 밴드 마네스킨의 사진입니다. 쇼츠 재밌어요? 아! 저희 오늘 프릭쌤이랑 찍은 거 보셨어요? 제가 선생님한테 퍼포먼스 많이 배웠잖아요. 발차기. 원조를 보니까 어땠어요? 좋았죠? 심지어 선생님이 이번에 저희를 위해서 메이드복 핑크색을 마젠타색, 제가 핑크니까 마젠타, 핑크잖아, 마젠타다 이래가지고 핑크색을 입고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게도 저희가 이번에 또 재밌는 쇼츠를 찍게 됐어요. 사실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저도 그 촬영하기 전에 선생님한테, 그 저희 매니저님한테, 매니저님 저도 프릭쌤이랑 똑같이 맞춰서 메이드복에다가 핑크색 속바지 입고 올까요? 핑크색 반바지나? 어때요? 이랬더니 안 돼. 안 돼요. 너무 너무 과하다. 둘 다 그러면. 젠타님 너무 과하니까 안 돼요. 이래가지고 저는 그냥 컨테이너에 어울리는 약간 힙한 스타일로 입고 왔어요. 사복으로. 그치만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프릭쌤이랑 또 콜라보를 해가지고 핑크색 반바지를 입어야겠다. 제가 그때. 그치? 그러면 아주 핑크색 반바지 입고 발차기 열심히 하면 되잖아요. 그쵸? 뿡! 이렇게 뿡! 하면 되니까 하면 될 것 같아. 내 생각. 프릭쌤 지게차요? 맞아요. 지게차에 올라가셨는데 그 흔들리거든요, 사실. 이게 지게차가 하중이 사람을 견디긴 해도 움직이니까 흔들리잖아. 근데 프릭쌤이 하나도 안 무서워하시면서 그냥 그대로 계셨어. 저 진짜 놀랬어요. 그리고 프릭쌤이랑 난리 챌린지도 같이 찍었어요. 조금은 또 이러면서. 저 이번에 입덕한 고등학생 바이기에 너무 예뻐요, 언니. 헉! 언니가 얼굴 요가 알려줄까? 봐봐, 따라해. <laughs> Sing or dance 난리 of cat's eye. 젠타짱. Hi, 난리 가스키. 뚜뚜뚜뚜 난리 뚜뚜뚜뚜 난리 뚜뚜뚜. Everything's 난리. 하리 하리 I'm the shit. <laughs> 오늘 뭐 먹었어요? 저 조금 이따 마라탕 먹으려고요. 마라탕 기다리고 있어요.
진짜 맛있겠지? 그 요가 계속 해줘요. 또 있어요. 눈 요가. 내가 또 눈에 좋은 요가를 알려줄게. 이렇게 한 다음에. 근데 진짜 요가야 이거? <laughs> 근데 진짜 진짜 요가임. 진짜 요가. 그리고 내일 서가대 여러분들 보고 기대 엄청 하셔도 돼요. 저희의 뭔가 색다른 모습을 볼 수 있다. 진짜로. 놀랄 수도 있어요. 목소리가 예뻐요? 고마워요. 저 지금 감기가 안 떨어져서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기다려봐요. <coughs> 원래 평소에 말할 때 <coughs> 바이게야 안녕 약간 이렇게 말하는데 지금 목 감기 때문에 목에 힘이 다 빠졌어. 그래가지고 요 정도 감기 다 나왔어. 근데 약간 장기침이 조금 남아있어요. 그래도 병원 잘 다니고 약도 잘 먹고 있습니다. 걱정해줘서 고마워. 고양이기. <laughs> 눈물 참기 한 소절이요? 근데 내가 눈물 참기 불러도 목소리가 이래서 그거밖에 못해. 하, 하, 이렇게. 아, 아. 다음에 목 좀 돌아오면 불러줄게. 강아지 기도해주세요. 보면은 봐봐. 그것도 있어요. 그 내 이름 맑음도 무심코는 무심코 이렇게 내려가. 네 말에 하루 종일 설레요. 봐봐. 너무 낮아 지금. 감기 걸려서. 응. 완전 거의 그거예요. 아, 아, 그냥 내뱉으면 이래. 아, 좀 높여서 말하면 이 정도. 이 정도로 말을 해요. 그냥 지금 완전 스푼 라디오예요, 지금. 안녕하세요. 스푼 라디오에 젠타에 내 거만 다 있어? 내 앨범에 젠타만 빼고 다 있어? 그러면 저희 앨범 하나만 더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 그때 내가 나올 수도. 저희 열심히 만든 앨범이라서 모아주면 좋을지도. 응.
그래가지고 높이면은 약간 이 정도? 뭔가 질문이 많네요. 네일은 안 하세요? 그런 질문이 많아요. 저희 네일 안 한다고. 저희 멤버들이 원래 네일 아트를 안 해. 근데 유일하게 멤버 중에 네일을 가끔 하는 멤버가 있어요. 초단이. 초단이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손톱 먹는 버릇이 있어서 그거를 막으려고 애기들한테 막 골무 끼우잖아요, 손톱에. 그거 마냥 가끔 네일 하고, 나머지 멤버들은 기타도 쳐야 되고 원래 평생 네일을 안 하던 친구들이요. 저도 네일 아트 살면서 2번 해봤나? 근데 그때 심지어 너무 불편해서 다 벗겼어요. 젤 네일인데 젤 네일은 특수하게 벗겨야 되거든요. 근데 저도 불편해가지고 이러면서 다 벗겼어. 항상 손톱이 짧아. 응. 그치. 궁금해하는 친구들도 많네. 그리고 언니 MCD에서 재밌는 일이 있었나요? MCD에서 있었던 재밌는 일. 음방 가기 직전에 대기실이 이렇게 있거든요. 다른 아이돌 분들도 다 거기서 챌린지도 많이 찍는 그 벽이 있어. 벽에 막 사람 이름이 엄청 적혀있고 온갖 아이돌 그룹이 적혀있는 벽면이 있는데 저희가 거기를 간 게 너무 신기했어요. 근데 진짜 대박인 게 케이팝의 역사가 다 적혀있어. 진짜. 완전 진짜 막 원더걸스 선배님들 뭐 이런 뭐라 해야 되죠? 진짜 막 와 이런 선배님들도 여기 오셨어 이러면서 다들 여기에다가 자기의 발자취를 남겨놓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저희도 QWER 적고 싶은데 어떻게 적죠 이랬는데 갑자기 여기 좀 오신 경력이 있으신 스태프분이 이거 깎는 거예요 이러면서 <laughs> 새긴 게 펜으로 많이 안 쓰고 뭔가 가위나 칼 끝이나 뭔가 송곳이나 뭐 날카로운 걸로 깎은 거래. 다들 자신의 연혁을 이렇게. 마치 그거예요. 방명록이에요. 그래서 진짜 완전 유명한 대선배님들도 다 적혀있고, 진짜 웃겼던 게 어떤 분은 그런 게 적혀 있었어요. <laughs> 호시노 아이 살려내. <laughs> 누가 여기에다가 엄청 크게, 아니 보통은 QWER 왔다가 이런 거 쓰잖아. 근데 어떤 분은 호시노 아이 살려내 신조 사사게요. 이거랑 또 그분이 또 오셨나봐. 누군지 몰라요. 근데 그분이 또 오셨다가 재밌는 애니를 또 봤나봐. 여기에 막 에렌은 살아있다 이러면서 너무 고였어. 이제 방명록 쓰지 않는 거야. 그냥 자기 애니 후기란 이렇게 있더라고요. 어떤 분은. 그리고 어떤 분 여기에 아 요새 요아정 너무 맛있다 막 이런 거 적어놓고. <laughs> 그래서 아 우리도 언젠가 정말 짬이 차면 저런 날이 있을라. 그때가 된다면 저희도 막 언젠가는 아, 역시 베이스는 펜더지. 아, 역시 베이스는 바커스지. 막 이런 게 적혀있겠죠. 근데 진짜 웃겼어요. 진짜 처절하게 호시노 아이 살려내 이렇게 누가 적어놨더라고. 진짜 너무 웃겼다. 그리고 저희 내일 서가대 기대해 주셔야 돼요. 알았죠? 기대해 주셔야 돼요. 아, 그리고 진짜 너무 신기했던 게 뭐라 해야 되지? 카메라가 진짜 많잖아요. 저희가 시상식만 하다 보니까 시상식은 한 번 찍고 끝이야. 근데 음방은 기회를 한 번 더 줘. 심지어 여기 멤버 개인 직캠도 찍어요 이렇게 알려주셔. 너무너무 대박이고 엔딩 요정도 생각보다 제가 상상하는 엔딩 요정은 <laughs> 끝! 이건데 그게 아니라 엔딩 요정이 있을 거예요 이래가지고 이런 시간까지 <laughs> 여유가 있어요. 너무너무 친절하고 좋았다. 내 상상과 달랐다. 눈물 장기 들었어요? 고마워요. 엔트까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너무 막 그런 건 있지 않을까요? 너무 막, 아, 컨디션 너무 안 좋으신 분이면 다시 찍어 주시, 모르겠네요, 그건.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내일 엠카 기대해줘. 알았지? 아, 엠카 내일 서가대 기대해줘. 오늘 엠카도 재밌게 봤길 바래. 강아지 개줘. <laughs> 엔딩 요정 꽤 길더라, 그치? 굳이 꼭 해야 되냐고요? 아, 이게 그 아이돌 분들이랑 다들 엔딩 요정 찍을 때 하는 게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야. 왜냐면은 이미 찍을 거 다 찍고 긴장 엄청 한 상태에서 온 힘을 다해서 녹음을 다 한 상태에서 진짜 다 끝날 때 가만히 있어야 돼, 몸은. 그러다 보니까 이럴 순 없잖아. 이럴 수 없으니까 이렇게 하는 그거예요. 잠망젠이요? 저 장만젠 좀 봉인하라 해가지고 장만젠 좀 참을 수도? 왜냐면 전에 레드카펫 때 혼자 이랬잖아요. 너무 부끄러웠어갖고 약간 살짝 점잖아지고 싶어. 아마. 조금 노력해볼게요.
Can you play bass for us? 기다려봐. 베이스 가지고 와줄게. 짜잔. 짜잔. 들려? 들려요? 들려? 전화 온다고? 어디? 전화 온다고? 어디? 베이스 잠깐만요. 네. 아. 아. 진짜 전화 온 거 맞는데 베이스 이렇게 칠 거면 치지도 말래요. 아이씨. 부끄러워졌어. 앰프 꼭꼭 치래 칠 거면. 아, 왜냐면 베이스 맨날 이상하게 친다고 실제로 제가 잘 치는데 사람들이 못 치는 줄 아는 사람이 많대요. 그래서 할 거면은 장난식으로 하지 말라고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베이스 꺼내온다고 하니까는 매니저님이 모니터링 하시다가 <laughs> 연락 오셨어. 아, 부끄러워. 어, 부끄러워. 아, 이거 보고 계셨구나.